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. 오늘도 저희들 함께 모여서 세계선교복지방송을 진행합니다. 주님, 지난 한 주간을 저희들 세상에 두시고 정말 저희들을 지켜보아여 주시다가 오늘 이렇게 원근각처에서 함께 모여서 찬송과 기도로서 영광 돌릴 수 있게 해주시고 또 우리들이 전하는 이 복음을 통해서 세계 각처에 지구 땅끝까지 이 복음이 전해지게 해주심도 감사합니다. 주님, 오늘도 저희들 정말 세상에 살다가 이렇게 주님 앞에 왔사오니 세상 짐지고 주님 앞에 왔사오니 주님이시여 저희들 무릎 꿇고 머리 숙여 기도드릴 때 저희들 기도 들어 응답하여 주시옵소서. 주님, 오늘 또 정말 세상이 너무나 험한 이 땅에서 저희들 살기가 고달프다 어렵다 하고 외치기보다 오로지 주님의 말씀을 받들고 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. 오늘 이 시간도 주님 말씀을 들고 전해준 목사님 단에 섭니다. 그의 입술도 주관하여 주옵시고 말씀을 대언하실 때 성령이 두루마리를 입혀서 정말로 주님의 말씀이 그대로 정말 듣는 자로 하여금 마음판에 새길 수 있도록 하게 하여 주옵시고 듣는 자들이 귀를 지혜롭게 하여서 그 말씀이 그대로 정말 저희들이 뭔가 마음이 되어서 정말 세상에 나가서도 말씀대로 행하게 하여 주시옵소서. 오늘 이 시간도 주님 앞에 맡겨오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.
아멘.